우리 사회가 아직까지 이 성평등이라는 단어에 대해서조차도 거부감이 남아있는 상황인데요.
네. 네.
몇 개 사례 좀 보겠습니다.
네.
피피티 화면을 보시면 어, 최근 진주시에서 진주여성민우회의 이천이십오 모두를 위한 성평등 행사의 지원금을 갑자기 취소했습니다. 이 사건 혹시 알고 계실까요?
네. 네, 저도 최근에 보고받았습니다.
네, 결국 양성평등이 아닌 성평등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이유 때문이었는데요. 저는 이런 사건이 바로 행정이 아주 비상식적인 민원에만 화답하면서 시민 권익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어, 혐오 세력에 동조하는 꼴을, 그런 결정을 한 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에 항의하는 의미로 여성단체와 시민단체들이 진주시 양성평등 기념행사에 불참을 했고 많은 언론에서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.
네.
이에 대해서 후보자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